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.
지금 7월 26일 월요일 12시 36분입니다. 새벽 기도를 결단합니다. 4시 50분에만 일어나면 돼요. 이 결단한 것을 꼭 지킬 수 있기를. 네 번만 자면 중국에 가니까 더 기도 열심히 해야죠. 지금부터는 성경을 읽을 거예요. 제가 부산에서 다니던 교회에서 함께 성경 읽는 프로그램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티는 잘 했고요. 근데 좀 빡세더라고요. 이렇게 하루에 한 10장? 거의 10장씩 읽고 이렇게 하면은 11월 중순까지 성경을 완독하는 것입니다. 꼭 잘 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시간이 10시 51분인데 얼마나 걸릴지 한번 재보도록.
아, 세 개만 있어도 되거든? 하나 찍어 먹으면 되니까 그냥.
맑은 피야.
언니 안녕해.
대기 언니.
누구랑 먹을 거야?
슬기 언니랑.
슬기 언니랑 먹을 거야? 또?
고모야, 엄마야, 엄마.
고모랑 엄마랑.
언니 차 왜 바꿨어요, 엄마랑? 내가 차를 좀 더 많이 타니까.
Hiding inside, I'll blow all of my love to your lips. Love this part moment.